그러니 이제 형제들이여, 내가 여러분에게 가서 방언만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침을 말하지 않으면 여러분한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피리나 하프나 생명한 것들이 소리를 낼 때도, 자, 소리. 소리를 다르게 내지 않으면 피리를 부는 것인지 하프를 연주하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방언하는 자들이 여러 명 있는데 자꾸 똑같은 용어가 계속 나오는 거야. 아따까빠따, 아따빠까따, 아까빠따까따, 아빠까따. 이거 똑같은 말만 계속 하는 거야. 그러면 쟤 방언하는 자 아니다, 이렇게 판단한다는 거지. 방언하는 자라면 어떻게 하는 거래요? 소리를 다르게 내야 된다. 거짓이란 소리지. 참으로 뿔나팔이 불확실한 소리를 내면 누가 전쟁 준비를 하겠습니까? 방언으로 사기치는 자가 있다, 이 소리야. 이처럼 여러분이 분명한 말을 하지 않고 분명한 말을 하지 않고 방언으로만 하면 말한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참으로 여러분은 허공에다 대고 말한 것입니다. 세상의 소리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만 세상의 소리가 많다는 뜻은 뭐야? 무당도 방언하고 적그리스도도 방언하고 사단의 회당도 방언하고 다신교도 방언하는데, 진짜 하나님께서 하나님 천사를 통해 방언을 주신다 하면 이 방언들 중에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이 보낸 천사를 통한 방언이 진짜인지 여러분이 어떻게 분별하시겠습니까? 라는 뜻이야.